안녕하세요, 양기태입니다. 그 중앙일보 이천팔 년도 십이월 십일일자에 실린 하나은행 이모 씨 얘기입니다. 그녀는 외환위기가 한창인 천구백팔십팔 년 하나은행 월곡지점에 알바로 들어갑니다. 사 년제 대학을 나왔지만 경기 침체로 정규직 구하는 게 불가능했기 때문입니다. 하루 종일 종종 뛰어다닌 결과 오십만 원 남짓 월급 받았습니다. 여상 출신 정규직의 반의 반도 안 되는 아주 작은 월급이었죠. 하지만 묵묵히 가리지 않고 열심히 일하고 누구에게나 친절하게 대했습니다. 십 년 후 그녀는 본점 인수지원부 과장이 됐습니다. 성실하고 외부 고객은 물론 내부 고객을 따뜻하게 대하고 다른 사람의 문제까지 솔선해서 도와주고 뭘 하더라도 자기 일처럼 하면서 사람들의 인정을 받은 결과입니다. 물론 중간에 갈등이 없던 것은 아닙니다. 사 년제 대학까지 나와 이런 허접한 일을 해야 하는가 하는 회의감도 있었죠. 하지만 힘들다고 말하기에 앞서 그녀는 스스로에게 최선을 다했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그녀의 성공 비결은 이겁니다. 하찮은 일은 없다. 가까운 사람을 먼저 만족시킨다. 성실이 최고의 무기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을 더 잘하라는 것입니다. 어떠셨습니까? 로레알의 인사 담당 전문가자하고 지금은 경영자를 코칭하는 그 이예수 코치는 늦은 나이에 파트타임으로 일을 시작합니다. 결혼한 후 유학하는 남편 뒷바라지를 하다 늦은 겁니다. 그녀의 첫 직장은 리츠칼튼 호텔입니다. 그것도 정규직이 아닌 파트타임입니다. 별다른 경력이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늘 주인 정신을 갖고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했죠. 이 일 저일 가리지 않고 도와주고 모르는 것은 물어보고 관례적으로 하는 일에는 늘 왜? 란 질문을 했습니다. 당연히 상사 눈에 띄었고 여러 가지 기회들이 주어졌죠. 인사 쪽 일도 그렇게 시작했습니다. 그 일에 재미를 붙인 그녀는 얼마 후 코카콜라의 인사 담당 임원으로 스카웃됩니다. 몇 년간 좋은 성과를 낸 후 로레알로 옮기고 지금은 박사과정을 밟으며 한편으로 기업 경영자를 코칭하고 어, 프로젝트 베이스로 인사 관련 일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자신의 삶에 무척 만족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요, 자유롭게 활동하면서 돈도 잘 버는 그런 전문가를 부러워합니다. 아, 그와 같은 사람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근데요, 그럴 때 잊지 말아야 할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그들도 예전엔 여러분과 같은 초보자였다 라는 사실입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대기업 취업을 위해서요, 재수에 삼수까지 한다고 합니다. 고시를 위해 아까운 청춘을 바친 사람들도 많아요. 음, 나름 의미가 있을 수 있죠. 하지만 전 가능하면 빠른 나이에 뭐라도, 뭐라도 시작할 것을 권합니다. 시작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세상에 완벽한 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완벽한 조직, 완벽한 개인 또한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 일을 하면서 맞춰가고 배워가고 다듬어 가면서 완벽을 향해 움직이는 겁니다. 특히 개인은 그래요. 여러분, 일을 해보기 전에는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죠? 일을 해야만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어요. 중소기업이건 알바건 잡일이건 뭐라도 바로 시작해야 합니다. 그 일을 충실하게 성실하게 하다 보면 여러 가지 기회가 옵니다. 여러분, 그게 세상 이치입니다. 비행기는요, 이륙할 때, 뜰 때 연료의 팔십 퍼센트를 쓴다고 합니다. 그만큼 처음 출발이 힘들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인생도 그렇고 일도 그래요. 시작이 제일 어렵습니다. 왜? 너무 이것저것 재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시작해야 합니다. 그래야 뭐라도 할 수 있죠. 우리의 고민은 어떤 일을 시작한 탓에 생기는 게 아니라 주로 할까 말까 망설이는 데서 발생한다. 이것저것, 이것인지 저것인지 오랫동안 생각한다고 해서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중요한 것은 뭔가 하겠다고 결심하는 일입니다. 미리 실패를 예상하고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성공하고 못하고는 하늘에 맡겨야 합니다. 망설이는 것보다 불안전하더라도 일단 시작하는 것이 그렇죠? 한 걸음 앞서가는 길입니다. 그 영국 철학자 버트런드 러셀의 말입니다. 날고 싶으면 뛰어야 하고요. 뛰기 전에 걸어야 합니다. 걷기 전엔 기어야 합니다. 여러분, 일이 바로 그래요. 날고 싶으세요? 그럼 우선 기어보시길 권합니다. 감사합니다.